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어, 저 쎈님은 여러분들과 늘 재미있는 주식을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이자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아래 하단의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하시고 행복하고 소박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늘 한결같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clears throat> 금일은 시장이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양시장에서 매도를 좀 했고요. 예, 지금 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항대에서 조정을 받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내일 또 추가적으로 밀릴 수가 있고요. 이십일선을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십일 마서 이탈한다면 육십일선까지 바라볼 수 있겠죠. 예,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장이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매매를 좀 천천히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유한 종목이 밀린다고 해서 추가 매수를 뭐 빨리빨리 해서 될 일은 아니고요. 평소보다는 한 템포 내지 두 템포 정도 천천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시장이 오늘 힘이 없어가지고 뭐 파랗게 물든 종목들이 많고요. 뭐 대형주 지수 관련주들도 굉장히 조정을 많이 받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도 어, 지금 뭐 이런 조정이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그죠? 예, 뭐 박스권장에서 다시 한번 또 상승할 수 있는 기회는 오니까요. 뭐 말씀드렸던 카카오, 뭐 이런 것들 네이버, 또 뭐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그리고 뭐 아프리카 티비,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그냥 중기 종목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놓고 그냥 버려둬도 나중에 뚜껑을 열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시장이 이렇게 죽었는데도, 이렇게 죽었어요. 죽었는데도, 자, 우리 또 행복나눔 가족방에서는 굉장히 재미있는 매매를 했습니다. 자, AP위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에이피위성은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저가에 한번 매수를 하자라고 해서 오늘 고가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예, 상승했는데, 자, 상승했습니다. 팔 퍼센트. 그리고 수익을 챙기고 다시 저점에서 사자라고 했고요. 다시 한번 더 챙겨라. 그리고 보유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절반 정도는 팔아놓고 절반 정도는 보유하자라고 의견을 드렸습니다. 자, AP위성 괜찮았던 것 같고요. 자, 비스토스입니다. 비스토스. 최근에 이제 종합병원의 이제 산부인과 개설 의무화 추진, 이런 것들 관련주인데, 이 친구가요, 어, 상장한 지도 얼마 안 됐죠. 예. 이런 바닥권 쌍바닥 만들면서 올라와서 갭을 띄우고 이렇게 강한 힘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조정을 깔끔하게 줬고요. 오늘 저점에서 잡았습니다. 저점에서 잡고 고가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 종목이 끝일까요? 끝이 아닙니다. 다시 조정을 이용해서 한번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을 어디까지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매수해봐도 될 만한 그런 종목인 것 같고요. 자, 유튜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마인즈랩입니다. 마인즈랩. 일단 전체적인 흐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흐름. 바닥권에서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 지티피 관련주입니다. 예. 자, 마인즈랩은요, 어, 이 자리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한번 팔고 다시 오늘 또 샀습니다. 저점에서. 그리고 오늘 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마인즈랩도 자, 삼 분 차트 보겠습니다. 이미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보유하고 있었고요. 한번 팔자라고 말씀드렸고, 매도하신 분들 새로 사라라고 말씀드렸고, 다시 팔아라 라고 말씀드렸고, 절반 정도는 보유하고 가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무튼 수익 챙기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웨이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버스는 여러분들께 어느 자리에서 언급을, 여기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서도 말씀드렸고, 또 여기에서도 말씀드렸고, 또 여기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또 여기에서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오늘 저점에서 잡고 오늘 단기로 고가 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씨이랩입니다. 씨이랩. 자, 씨이랩. 네, 이 친구도 이런 저점 자리에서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우리가 금요일날 잡고 한번 팔았어요. 예, 이 구 퍼센트 상승해서 팔았어요. 그리고 다시 삼 분 차트에서 저점에서 또 잡았습니다. 저점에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삼 분 차트 저점에서 잡고 요런 어떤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예. 근데 이거 단기로 주는 거죠, 상승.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이 아직 안 나왔다. 결국에는 상승이 나오면 이런 이만 팔천육백오십 원 고가를 한번 뚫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자, 그리고 또 하이딥이라는 종목인데요. 하이딥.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한번 사봐라 라고 말씀드렸죠. 저가에. 저가 마이너스 일 점 육칠이었습니다. 근데 단기로 상승을 했고요. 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잘 갔네요. 예, 잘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KTIS라는 종목인데요. 이 친구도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인데, 케이티 에이아이 관련주입니다. 자, 이 친구도 이런 저점에서 사서 이렇게 수익을 챙겼고, 다시 한번 사봐도 된다, 사자라고 해서 오늘 고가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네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재밌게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 추천드렸던 뭐 종목들은 뭐 거의 다가 밑에서 뭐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이제 또 최근에 이제 힘들어온 게, 어, 보면요. 모아데이터 이런 것들도 괜찮아요. 모아데이터 이런 것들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이거 벌써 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근데 또 매수해야 될 준비를 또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하잉크 코리아 애플페이 관련주인데 이 굉장히 힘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예, 굉장히 힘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예, 엄청납니다. 이거 지금 엄청나고요. 그래서 이 친구를 언제 매수해야 될까? 이런 것들도 굉장히 숙제입니다. 맞죠? 예, 숙제입니다. 근데 이거 강력하게 여러분들께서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종목이다라는 것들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리고요. 또 한국정보통신 이런 것들도 사실 올라왔지만 오늘 좀 조정을 받아가지고 며칠 흐름을 좀 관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항대 맞고 부딪히는 그런 모습들이고, 메타버스 관련주 엠피라는 종목인데 이 친구도 어, 조정을 좀 기다려서 한번 매수를 해볼만 합니다. 예, 해볼만 하고요. 그래서 오늘 시장이 죽었어도 어, 쎈님과 함께 했던 우리 또 사랑하는 행복나눔 가족님들은 제대로 된 수익 매매, 재미있는 수익 매매를 했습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은요, 아래 하단에 보시면 카카오톡 리딩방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입장을 하시면 재미있는 종목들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